강호동 아내 이효진 부인 직업 아들 시후 운명적 만남. 강호동 아내 이효진 부인 직업과 운명의 만남. 강호동은 지난 이천육 년 십일월 아홉 살 연하의 아내와 결혼에 골인했는데요. 과거 한 방송에 출연해 아내를 처음 보자마자 떠오른 단어가 결혼이었다며 무한 애정을 뽐내 주목을 받기도 했었죠. 강호동 아내 나이 천구백칠십구 년 생으로 올해 삼십구 세입니다. 시상식 현장에서 자신의 인생의 영원한 샅바인 아내에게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소감을 밝히기도 했는데 정말 남다른 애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강호동이 아내 윤우님 덕분에 이어졌다. 또 아내를 처음 만나게 해준 사랑의 오작교가 국민 엠씨 유재석인 것으로 밝혀지며 화제가 되기도 했죠. 강호동은 지난 이천사 년 윤우님과 소개팅에 나갔다가 이효진 씨를 보고선 첫눈에 반하게 됩니다. 윤우님이 선배에 대한 의리를 지켰다고 보면 되겠는데 굉장히 배려를 했던 게 당시 여자와 소개팅하는 걸 굉장히 두려워했던 자신 없어 했던 그를 위해서 바쁜 스케줄을 조정하고 조정해서 함께 나가줬다고 합니다. 하지만 너무 좋아했던 것이 독이 됐는지 두 번째 만남에서 진한 스킨십을 시도했다가 연락하지 말라며 청천벽력과도 같은 이별 통보를 받은 것으로 전해집니다. 강호동 부인 이효진 집안이 엄격한 곳에서 가정교육을 잘 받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. 이후 윤우님의 조언에 따라 이효진 씨에게 매일 연락하는 정성을 쏟았고 그 결과 이천십이 년 이효진 씨와 이 년 열애 끝에 결혼에 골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후 자녀로 아들 시후를 낳습니다. 다섯 살 때 얼굴 사진. 김희선의 딸 연아양과 같은 학교로 현재 아홉 살이라고 합니다. 강호동 부인의 학력과 직업은 상명대학교에서 디자인을 전공했다고 알려진 재원입니다. 첫 만남에 대한 그의 고백. 그는 방송에서 첫 만남에 대해 털어놓았죠. 강호동은 부인과 어떻게 만났냐고 묻자 유재석과 이 대 이 소개팅에서 만났다. 지금 생각해보니 추억이다. 파트너가 정해져 있었다고 쑥스럽게 말했습니다.
이어 강호동은 부인은 내가 이상형이었다며 자리에 나왔다. 딱 처음 봤을 때 이 사람은 내 아이 엄마라고 생각했다며 그때는 재석이랑 매일 붙어 다닐 때니까 재석이가 날 보자마자 밀어주려고 바람을 잡더라. 소개팅 자리에서 진행자로 돌아섰다고 설명하면서 재석이가 바람 잡는데 누가 빠져나가냐고 웃으며 고백하죠. 국민 엠씨 덕분에 평생의 반려자를 만나다니 운명이라고 표현해도 부족함이 없을 듯합니다.